최근 낮 기온이 13에서 16도까지 올라가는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직장인이나 학생들이 봄의 불청객, 춘곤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 불안정한 자세로 꾸벅꾸벅 졸거나 장시간 핸드폰을 사용하는 등의 잘못된 자세가 현대인의 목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부분들이 등이 굽은 자세에서 그 다음에 목을 앞으로 쭉 빼는 이런 거북목, 일자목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이 디스크의 기본적인 하중을 가장 많이 주는 그런 행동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밀려나와 옆신경을 누르게 되어 생기는 목 디스크. 뒷목이나 어깨의 통증으로 시작해 심한 경우 척추 손상으로 다리의 힘이 약해지거나 마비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불편한 수면 자세나 장시간 의자에 앉아 불안정한 자세로 업무에 집중하다 보면 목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하단부까지 내려간다고 자, 오른쪽 돌아볼게요.
직장인의 목 건강을 위협하는 목 디스크.
관절
오늘 건강하게 삽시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척추는 크게 목, 등, 허리 세 부위로 나뉘어지는데요. 그중 목 부위, 이 경추는 7개의 뼈로 이루어지고 세 부위 중 운동 범위가 가장 큽니다. 특정 자세로 오랫동안 일을 하거나 잘못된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면 목뼈, 즉 경추가 틀어지게 되고 경추 주변의 인대와 근육들도 틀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구조에서는 디스크가 받는 압력도 커지게 되고 오랜 기간 이런 구조가 유지되면 목뼈 주변에 퇴행이 진행됩니다. 이때 디스크는 수분을 잃고 수축하게 되고 디스크를 막아주는 인대는 탄성을 잃게 되는데요. 급기야 디스크가 탈출하게 되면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 이 목 디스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연골판들이 원래는 관절을 좀 만들어주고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구조물들이 지속적으로 압력을 잘못 받거나 아니면 다치거나 손상받게 되면 뒤쪽으로 삐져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그 삐져나온 부분들이 신경을 자극하거나 압박을 하면 목이 아프거나 아니면 등이 아프거나 아니면 팔 쪽으로 저리거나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가지고 오는 경추 추간판 디스크가 되는 거죠. 관절 각도 조금 당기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살짝 누를 때 통증 오면 말씀해 주세요.
잘못된 습관과 스트레스로 항상 목이 뻣뻣한 현대인의 목 건강을 되찾아주는 최우성 원장. 오늘 목 디스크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줄 겁니다.
통증으로 나타나고 그다음에 저린 느낌이나
최근 퇴행성 질환인 목 디스크가 노년층은 물론 20, 30대 젊은 층 사이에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목 디스크로 진료받는 환자는 매년 8.1% 증가 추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스마트폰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2010년에는 1년 만에 환자가 12.3%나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또한 인구 10만 명당 진료 환자 증가율을 살펴보면 20대가 가장 높고 그 다음 30대, 70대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예전에는 디스크라고 하면 우리가 연세가 조금 있으시거나 퇴행성이 좀 많이 진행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10대, 20대, 30대 젊은 층들이 목 디스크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PC 작업을 오래 한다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목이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내 통증들은 더 증가를 하게 되는 거고, 그 통증이 증가한 상태에서 뒤에 관절들은 잠기고 디스크는 더 압력을 받고 퇴행성이 증가되고, 이런 부분들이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목과 어깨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다는 윤소영 씨. 평소 잘못된 자세와 습관이 목 디스크를 생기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똑같은 자세를 오래 근무를 한다던가 컴퓨터 업무나 높은 힐을 오래 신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몸에 많이 불편감이 오는 것 같아요. 심한 정도는 활동을 거의 할 수 없고, 이제 활동을 하면서 오후가 되면서 저에게 이제 반복적으로 있는 그 통증 부위가 경직되고 뭐 팔을 올릴 수 없다던가 몸을 구부릴 수가 없다던가 뭐 걸을 수 없다던가 하는 정도의 통증이 오면 조금 심한 정도의 통증이 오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습관이 된 나쁜 자세는 목 근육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는데요. 자세가 불안정해지는 자동차 운전과 컴퓨터 사용이 일상이 되면서 목 근육통도 일반화됐습니다. 때문에 목 디스크의 경우 단순한 통증으로 여겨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두통이나 어깨 통증 등 다른 질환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환자분들이 목 디스크라고 말씀을 하시면 대부분 목 쪽에 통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대부분이 전조 증상으로 목이 왜 이렇게 뻣뻣하지? 그 다음에 목 뒤쪽이 굳지? 혈압이 오르는 느낌이 나지? 이런 부분들이 먼저 나타납니다. 특징적인 증상으로 팔 쪽으로 저림이나 통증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등 뒤쪽으로, 보통 날개뼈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능형근이라는 그 근육을 타고 통증이 내려가는 이런 두 가지의 통증과 저림 증상을 같이 반복을 하게 돼요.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잦고 평소 두통이나 뒷목의 뻐근함 등을 자주 느꼈다면 목 디스크 자가 진단을 통해 체크해보면 좋은데요. 손저림이 자주 일어나고 두통이 심하다. 통증이 심해 숙면하기 어렵다. 목이 뻐근하고 목과 등 통증이 빈번하게 일어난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전문적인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목 디스크는 각 증상에 따라 발병 원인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 디스크의 원인과 증상 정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 치료가 필요한데요. 특히 초기 목 디스크의 경우 마비 등 중증질환으로 발전하기 전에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아요. 상처가 생겨도
최근 몸에 무리가 적고 원인에 집중하는 한방치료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특히 초기 디스크 치료에 있어 한방치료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디스크가 흘러나와 염증이 생기게 되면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때 약침을 목 주변 통증 부위에 주입하면 통증을 감소시키고 염증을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어 스테로이드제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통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골반 차는 좀 많이 안 좋네요.
틀어진 척추를 바로잡는 추나요법.
앉아있을 때 많이 틀어지고, 앉아있을 때 한쪽으로 좀 기운다.
목 디스크 등 목 주변의 통증은 경추 구조의 변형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때 추나요법으로 비뚤어진 경추를 바로잡고 주변 근육을 이완시켜 경추뿐 아니라 척추 전체의 균형을 바로잡아줍니다.
쭉 내쉬고 쭉.
네, 선생님 지금 어떤 치료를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대부분 환자분들이 디스크가 발생을 하는 부분들은 뭐 다치거나 아니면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사실상 그렇게 되는 환자분들은 몇 퍼센트가 되지 않고, 자세가 좋지 않거나 생활 습관들이 문제가 됐을 때 디스크의 비정상적인 하중을 한쪽으로 주게 되겠죠. 그러면 디스크가 반대쪽으로 압력을 받고 튀어나가게 되고, 지금 이 환자분의 경우에도 5번, 6번 쪽에서 오른쪽으로 디스크가 튀어나간 상황이 됐으니까 밸런스가 틀어졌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그 밸런스를 전후 좌우에 다시 또 균형을 맞춰줌으로써 디스크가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디스크의 압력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행위들을 노리는 겁니다.
척추 중에서도 움직임이 많아 삐뚤어지거나 어긋나기 쉬운 경추. 이때 추나요법을 통해 목뼈 주변 근육을 이완시키고 관절을 열어주는 방법으로 교정을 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막혀있는 척추 관절이 열리게 되는데요.
한 번만 더.
이를 통해 관절이 원래대로 움직이게 되고 혈액순환이 촉진돼 통증이 가라앉게 됩니다.
치료 과정이 좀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통증이 너무 심한 상태로 왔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자극이 사실 처음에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그 문제들이 조금씩 해결이 되고 통증이 가라앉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활동을 하면서 치료를 받게 되면 오히려 처음 그 극심한 통증에서는 좀 벗어날 수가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목 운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 디스크를 방치하면 팔다리 근력이 저하되면서 보행장애나 하지 마비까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치료와 예방이 중요합니다.
의자에 한번 앉아보실게요. 다리 편하게 기대신 상태에서
무엇보다 목 디스크는 예방이 가능한 질환인 만큼 평소 목 강화 운동을 하면 좋은데요. 앉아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동작으로도 목 근육을 강화시키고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르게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 보폭은 엉덩이 넓이만큼 벌리실 거고요. 양손 깍지 껴서 뒤통수 뒤쪽으로 지지해 주실게요. 코로 숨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뒤로 젖힐 수 있는 데까지 가세요. 마시면서 원위치, 내쉬는 호흡을 마시고 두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 손바닥이 정면 볼 수 있도록 어깨를 고정시켜 주실 거고요. 오른손은 정수리 위쪽에 올리실게요. 코로 숨을 똑같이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 끝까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주세요. 마시면서 원위치, 내쉬는 호흡을 똑같이 오른쪽 끝까지 마시고.
예방보다 더 좋은 치료는 없는데요. 발에 맞지 않는 구두를 신거나 아이를 앞으로 안는 행동, 또 소파 팔걸이를 대고 자기, 전화를 한쪽으로 받는 등 일상적인 행동들이 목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평소 무심코 하는 나쁜 자세를 고쳐서 목 디스크를 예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깨 쪽의 통증이랑 그 다음에 등 쪽의 통증이랑 그 다음에 그냥 단순하게 목이 좀 결린다, 뭉친다 이런 식으로 오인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자, 이때 한 3, 4일 정도 내가 안정을 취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잘 먹고 잘 쉬고 이런 부분들을 했음에도 통증이 계속 이어진다든지 아니면 통증이 더 타고 내려간다, 등을 타고 내려가거나 팔 쪽으로 내려간다, 이때는 가까운 병원에 꼭 내원을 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자세의 반복은 척추에 무리를 줘 목 디스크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평소 목을 불편하게 했던 잘못된 습관과 자세를 고치는 게 필요하고요. 가벼운 디스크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마틴의 홈핏, 여러분의 건강 트레이너 마틴입니다. 오늘 건강 주제는 목 디스크였었죠. 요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잘못된 자세와 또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면서 목이 뻣뻣하고 통증을 느껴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평소 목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자세를 바로잡고 목 근육을 강화시켜서 우리 목 디스크 예방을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시죠. 자, 목 디스크 예방을 위한 운동 첫 번째입니다. 누워서 할 거고요. 이런 수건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수건을 여러분 머리가 놓일 위치에다 놓으시고 누워주세요. 자, 이 수건은 여러분 목 뒤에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턱을 당겨서 목 뒤로 이 수건을 눌러주는 거예요. 꾹 눌러주시고 다시 힘을 빼주시고요. 호흡을 내쉬면서 턱을 당겨 매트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힘을 빼주세요. 이때 몸의 다른 곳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오로지 턱만을 당겨서 목 뒤로 수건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10초간 자세를 유지하시고 풀어주시는 거를 10번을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목 밑에 수건을 놓고 누운 뒤 턱을 아래 방향으로 누른다. 턱을 누르는 동작은 5초간 유지한 후 턱을 바로 한다.
자, 이번 목 강화 운동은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상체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자, 오른손으로 여러분의 머리를 옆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손은 머리를 밀어주시는 거고요. 머리는 그 손에 반해서 반대로 힘을 주는 겁니다. 서로 맞댄 상태에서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최고로 줄 수 있는 힘에 약 50% 정도만 힘을 주시면서 버텨줍니다. 반대쪽. 자, 이때 머리가 기울어지지 않은 상태, 꼿꼿이 서 있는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거울이 있으면 거울을 보시고 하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10초간 머물러 주시고요. 이번엔 양손을 뒤로 해서 뒤에서 앞으로 밀어줄게요. 이번엔 양손을 이마에 대시고 서로 밀어주는 힘을 주세요. 너무 큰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 각 네 부위를 10초씩 버텨서 두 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바닥을 귀 위에 댄 후 머리로 손바닥을 누른다.
목 뒤쪽으로 깍지 낀 양손을 머리 뒤에 댄 후 머리 뒤쪽으로 손바닥을 누른다. 양손을 이마에 댄 후 이마로 손바닥을 누른다.
자, 목 건강을 위해서 좋은 운동 하나 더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바로 걷기인데요. 매일 30분씩 1분에 100m를 걷는 속도로 운동하시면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걷기는 목뿐만 아니라 척추 전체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많이 하니까요. 저랑 같이 했던 목 건강 운동과 함께 더불어 걷기 운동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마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